안녕하세요. 투자하는 철학자입니다. 오늘도 제가 가지고 있던 한 종목 네 번째로 분할 매도를 했습니다. 오늘은 약 37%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제 나름대로는 어떤 흐뭇한 결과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수익 뒤에는 제 안에도 한동안 끓고 있던 어떤 조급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내년에 제가 개인적으로 계획하고 있는 일이 하나 있는데요. 그걸 앞두고 어떻게든 빨리 자금을 마련해야겠다라는 이런 생각이 점점점 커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한 종목 또는 두 종목에 집중 투자를 해야겠다. 필요하다면 어느 정도까지는 레버리지를 써볼까? 라는 이런 유혹도 생겨났습니다. 하지만 조용히 제 투자 계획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의 출발점은 바로 제 안에 있던 욕심이었다는 걸요. 좀 더 빨리, 좀 더 많이 벌고 싶다라는 그런 욕심이 저의 판단을 흐리게 만들었고 어떤 위험한 결정을 할 수도 있게 만든 것이죠. 분명히 집중 투자라는 것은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 이 집중 투자 방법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철저하게 기업을 분석하고 어떤 확신을 가진 사람에게 맞는 전략인 거죠. 저는 아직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판단할 수 있는 건 이 기업이 재무적으로 얼마나 안정적인가, 배당을 잘 쓸 수 있는가, 기업의 오너를 어느 정도 믿을 만한가, 이 정도까지입니다. 그래서 결국 저는 5개 정도의 종목에 분산 투자를 하고 미리 세운 원칙과 규칙대로 움직이는 그런 전략이 저에게 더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요, 어떤 이 조급함을 내려놓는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빨리 부자가 되고 싶다라는 마음이 오히려 실패로 가는 지름길일 수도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이제는 저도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라는 자세로 위험을 줄이는 쪽으로 방향을 잡아가려고 합니다. 결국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길은 큰 수익을 쫓는 게 아니라 큰 실수를 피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인터넷이나 유튜브에서 보는 대박 투자자들의 이야기 정말 멋지고 자극적입니다. 하지만 그런 건요, 아주 특별한 몇 사람의 사례일 뿐입니다. 오히려 레버리지나 집중 투자로 실패한 사람들 훨씬 더 많습니다. 그 이야기는 세상에 잘 알려지지 않죠. 말하고 싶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남의 성공을 따라가는 대신에 어떤 자신만의 속도와 방식으로 꾸준히 공부하면서 투자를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기준이 하나 있는데요. 어떤 투자를 함에 있어서 나를 흥분시키거나 어떤 가슴이 콩닥콩닥 거리게 만든다면 그 투자법은 위험한 투자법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조금은 지루하고 따분하게 느껴지는 그런 투자법이 오히려 지속 가능하고 안정적인 길일지도 모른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저는 지루하지만 바른 길을 선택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지금 마음이 조급하다면 잠깐만 멈추고 천천히 다시 계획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